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식사 많이들 하셨습니까? 네, 이 장마가 시작이 돼가지고요. 네, 기분이 좀 그렇죠. 네, 그런데다가 이제 포스코DX 주가 자체도 최근에 그 어려움이 많아서 네, 답답하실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하지만 우리가 그렇다 하더라도 주식 투자를 하는 목적이 뭐예요? 네, 손실은 적게 하고 네, 수익을 좀 크게 보자는 얘기 아닙니까? 자, 이걸 위해서 우리가 제대로 한번 포스코디엑스를 평가를 하고 또 평가만 하고 그 생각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실행까지 하셔야 되거든요. 그죠? 네, 생각만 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하지만 실행을 하는 사람이 진짜 프로예요, 여러분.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제가 이제 싹 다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네, 싹 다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여러분? 뭐 싹 다 팔지는 말라고 그랬죠. 네, 하지만 에, 부분적으로 이제 물량을 축소해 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죠? 괜한 말씀을 제가 드리지는 않습니다. 사실 뭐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오를 때는 오른다고 얘기하는 건 좋은데 내릴 땐 내린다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아, 내리는데도 아부하는 유튜버들이 너무 많아요. 사이비 유튜버들이 많습니다. 서당계 삼 년 뭐 이런 유튜버들이 많아요. 최소한 뭐 주식, 이 주식판에서 몇십 년 정도 경험이 있는 분들의 그런 유튜버를 여러분들은 사랑하셔야 돼요. 그리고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유튜버, 뭐 경험만 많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유튜버들을 여러분들은 살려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아부하는 유튜버들 조심하세요. 뭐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객관적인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유튜버를 여러분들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사는 길입니다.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뭐 칠월 달에 그 더블 정도 낼 종목 잡아보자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것도 우리 한번 같이 잘 잡아봐가지고 뭐 대박도 좀 내고, 네, 그래 보시자고요. 자, 오늘 그래서 포스코디엑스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음, 사실 뭐 제가 포스코디엑스에 대해서 반등은 좋았지만은 결국 이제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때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외인들이 사는 것처럼 하면서 일반인들을 속여먹자, 속여먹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그리고 내리는 게 뻔한데 올라간다고 뭐 수백만 원 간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유튜버들도 많고요. 이게 뭐 이래서 되겠습니까? 객관적으로 우리가 항상 이 주식을 평가를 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서 이제 조금은 이제, 어, 당장은 쓰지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매도 부분을 이제 말씀 좀 드렸는데요. 자, 지금 현재 상황은 그럼 어떤가요? 일단 뭐 이런 때는요, 재료를 너무 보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수급이 약할 때는요, 호재가 나오면 반등 기회고 그 반등 기회에다가 물량을 때려야 맞습니다. 뭐 되게 안 좋을 때 이렇게 가는 거거든, 주가가. 근데 자꾸 이런 기회에 속거든요, 반등을 줄 때. 그러지 말아야 돼요.
아직은요, 이렇게 가는 파동은 아니야. 아직은 조금 시간이 걸려요. 물론 내려가다가 확실하게 반등해서 위쪽으로 올라올 만한 타이밍이 되면 제가 말씀을 확실하게 드립니다. 하지만 지금은 좀 성급해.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이슈를 보지 마시라고 그랬어요. 어, 왜냐면은 이 내려올 때는 자꾸 그 좋은 말이 나와도 반등 때 그 잘못해서 그 매수했다가 얻어맞게 돼 있어요. 얻어맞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뭐 물론 포스코디엑스가 뭐 스마트 팩토리, 로봇, 전기차 충전 모멘텀 다 있습니다. 근데 요즘 그쪽들이 좀 힘드네요. 그죠? 여기까지는 일단 그런 기대감으로 올라왔는데 더 이상은 무리야. 아, 이전 고점에 매물이, 예, 지난 사월달 고점에 매물이 많다고 그랬죠. 한 번에 돌파를 하는 것은 무리야, 무리. 눌러줘야 돼. 눌러줬다 다시 가더라도 가는 겁니다. 그죠? 음. 자, 지금 수급을 한번 볼까요? 수급을 한번 봅시다. 외인 삼만 주 매수, 기관 십오만 주 매도. 기관이 좀 들어오는 것 같더니 기관도 좀 아쉽네요. 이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그죠? 파란 게 개인이고 빨간 게 외인. 외인은 사는 척하다 또 누르죠. 아, 이거 저 외인도 검은 머리 외국인도 있고요. 단타 매매하는 외국인도 있고요. 별놈들 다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들어온다고 그냥 무조건 좋아해서는 안 될 겁니다. 자, 공매를 보죠. 공매도 비중은 비교적 그 이 퍼센트, 영 퍼센트 많진 않네요. 아, 이거는 뭐 일단 나쁘진 않아요. 그죠? 어, 대차는 근데 최근에 많이 늘었어. 대차는 유월부터 해가지고요. 몇 주가 한 몇 주가 늘었어요. 한 이백만, 한 백팔십만 주 늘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나중에 공매도로 나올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우리가 앞으로도 그 점검을 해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근데 지금은 어, 우리가 그 물론 공매나 대차도 중요하지만 포스코 디엑스라는 몸통이 괜찮으면 괜찮아요. 이게 다 공매도 대차 이런 것들은 꼬리거든, 꼬리. 그래서 이 포스코 디엑스라는 몸통이 시원찮을 때에만 이 공매도나 대차가 영향을 미치는 거야. 이 꼬리가 난리를 친다고. 몸통이 약할 때는. 근데 몸통이 강하면 꼬리, 꼬리가 암만 난리를 쳐도 주가는 올라가요. 포스코 디엑스라는 몸통은 나쁘진 않아요. 그렇게 봅니다, 지금. 그래서 너무 지금 공매도에 대해서 생각할 건 없어. 하지만 아, 다시 시세를 내기 위해서는 좀 더 시간이 있어야 돼. 예, 이런 정도 자리까지도 한번 찍어야 힘이 좀 생길 가능성이 좀 있어요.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뭐 내일 이후에 뭐 어떤 재료가 나와서 그리고 뭐 이차 전지나 로봇에 어떤 큰 모멘텀이 나와서 수정을, 판단의 수정을 가할 수도 있어. 근데 그거는 그때 가서 우리가 수정을 가하면 되지만 지금은 그렇게 봅니다. 아시겠죠? 네, 그런 판단을 갖고 이제 해보실 필요가 있고, 근데 이게 참 그 주가라는 게요. 음, 여러분들이 이렇게 판단했다가도 또 상황이 자꾸 변하면 우리가 전략은 수정을 해 나가야 됩니다. 네, 근데 여러분 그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한테 이 영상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서 고작 한 십 분, 이십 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네, 이걸로는 불충분하다고 저는 봅니다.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십 분, 이십 분 말씀드린 거 가지고 되겠어요? 이게 저하고 접촉을 하셔가지고 저하고 소통을 많이 하시면 많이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쭈삣쭈삣할 때 실행을 해야 되는데, 매매 실행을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경우도 있잖아. 이거를 올바르게 실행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사람이 저, 저라는 사람 아닙니까? 그죠? 네, 물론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지만 제가 여러분의 마인드를 움직일 수 있잖아요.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여하튼 이런 어떤 그 소통이 있어야지 이거 뭐 영상 일, 이십 분 딱 듣고 뭐 해결이 됩니까? 어, 자세하고 좀 더 실행력 있고 끝까지 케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매 순간순간에 큰 변화가 왔을 때 그 변화에 맞는 매매 전략을 바로바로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창구가 여러분들은 꼭 필요하신 겁니다. 그냥 아부하는 유튜버에 가지 마시고요. 솔직하고 좀 더 진솔한 유튜버한테 오실 필요가 있어요. 제 카톡방으로 오세요. 카톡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소통을 해서 이 흔드는 과정과 나중에 반전할 때의 타이밍을 제대로 봐가지고 제대로 된 매매를 여러분과 저가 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그죠? 카톡이라고 꼭 보내주셔서 소통을 지금부터 하십시다. 그래야 여러분이 사는 길입니다. 카톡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카톡 아니라 나는 문자만, 그 내용들을 문자만 좀 받고 싶어 하는 분들은 포스코DX 종목명 문자로 주십시오. 심플하죠? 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물론 제가 다음에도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겠지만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한번 잘 곰곰이 생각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칠월 달에 급등할 종목, 더블 낼 종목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 말씀을 좀 드리겠어요. 예, 자, 이 종목 꼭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냅시다. 예. 자, 네, 이미 예고해드린 대로 칠월 달에 더블주를 지금부터 이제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지금은요, 유월 달주를 하는 게 아니죠. 네, 다가오는 칠월 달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항상 미리 대시를 해야 시세를 먹습니다. 예, 남들과 같아서는 안 돼요. 네, 유월 달이면 칠월 달 종목, 그리고 칠월 달이면 팔월 달 종목을 해야 수익을 냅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칠월 달을 겨냥을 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칠월까지 해가지고 이제 더블 정도 시세를 목표로 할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요, 요 종목은요, 시스템 반도체 섹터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메모리 쪽이 아니죠. 네, 메모리 쪽이 이제는 아니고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쪽으로 가야 됩니다. 신성장 섹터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결국 뭐 요즘 잘 아시겠지만은 삼성전자로부터 촉발이 된 반도체 재고 감소와 에이아이, 에이아이 쪽의 수요가 크게 급증하는 건들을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코로나 시대 때 반도체주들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이거는 역시 재택 수요건이라든가 피씨 수요, 수요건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작용을 긍정적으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코로나 가고 이제는 에이아이가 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네, 에이아이가 오기 때문에 역시 반도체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게 있는 것이고, 과거의 그 코로나 시절처럼 이 에이아이 쪽도 엄청나게 발전 속도가 이제 커질 것이고요. 어, 이 에이아이 건이 결국은 반도체 쪽의 수요를 크게 견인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네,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겠고, 메모리 쪽보다는요, 어, 여하튼 성장성이 더 있고 새로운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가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자, 요 종목은 뭐 몇천 원대의 부실한 종목이 아니에요. 네, 삼만 원 내지 오만 원 선 정도의 가격대, 그러니까 중가권이죠. 중가권 가격대가 보통 이제 건실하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예, 건실한 쪽입니다. 되게 우리가 그냥 싸다고 부실한 저가주를 많이 잡는데 알짜 종목을 잡아야 돼요. 이런 게 안심하고 여러분들이 발 뻗고 잘 수 있는 종목이고 물량을 크게 시세날 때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예, 저가권 종목은 왔다 갔다 하면서 불안해요. 어, 이게 길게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우리가 칠월까지 보는 거니까 삼만 원, 오만 원 가격대라고 한다면 적절해요. 뭐 저가권 종목이 수익률이 절대 높은 게 아닙니다. 변동성만 클 뿐이지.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영업이익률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근접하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칠월 달 되면 도래하잖아요. 실적은 역시 영원한 테마인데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라는 것은 외인기관이 안 보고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알오이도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뭐 백 원을 가지고 우리가 장사를 할 때 한 이십 원, 삼십 원은 수익을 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본 대비해서 효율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네, 이 부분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류가 외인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타켓 종목이에요. 걔네들이 알아서 받쳐주고 알아서 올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홍보 안 해도 얘네들이 저절로 매수를 해주는 종목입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자, 제가 실적 발표 시즌 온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 측면에서요. 네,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육십 퍼센트나 급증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큰 폭의 이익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제 칠월 말 팔월 초에 실적들을 발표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렇게 실적 좋은 것들은 쭉 치고 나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증자 부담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털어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죠. 전화위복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복이 되는 거예요. 그냥 밋밋했던 종목이 올라가는 거하고요. 예, 어려웠던 상황에서 위쪽으로 폭발하는 종목은 아, 후자가, 후자가 탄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부분 분명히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배열 구도예요. 네, 정배열 구도로 이미 만들어서 정배열이 안 만들어진 거는 정배열 만들기까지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그죠? 그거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 외인기관은 지금 현재 매집 초기 국면이라고 봐요. 아직 아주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면 이미 늦은 거야. 응? 예, 작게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이때가 역시 피크 타임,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피크, 아주 베스트 타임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데요. 예, 뭐 힌트를 드려서 뭐 주봉 같은 경우 우리가 잠깐 보면은요. 예, 주봉을 잠깐 보여드리면 어떻게 생겼냐면은요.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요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주봉이에요. 주봉. 예, 주봉인데 자, 이때부터 이제 변화가 오기 시작해서 보세요. 예, 여기서 음, 등락을 거듭하다가 결국 위로 이제 슬슬 속도 내고 있죠. 슬로우 슬로우 하다가 여기서 퀵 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 정도까지는 최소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 모습이고요. 예, 이익 증가면에서도 그렇잖아요. 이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일 분기, 작년 그 이 분기 영업이익이 더블, 아, 백오십, 오십 퍼센트 그죠? 오십 퍼센트 증가란 말이에요. 예, 주가는 좀 더 그 탄력이 더 생깁니다. 오십 퍼센트면 오십 퍼센트만 오르는 게 아니죠. 백 퍼센트 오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보세요. 에, 여기서 그 주봉상에서 음봉은 잘게 나오고, 어, 양봉은 길게 나오죠. 네, 양봉은 이렇게 길게 나옵니다. 나오면 양봉은 길고 음봉은 짧다. 그러니까 조정은 작고, 어, 위쪽으로 치는 강도는 세다. 이런 부분들을 나타내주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이게 본격적 출발하기 아직 전이에요. 여기서 횡보 등락해서 이제 막 이 고점대를 돌파하기 시-, 아, 돌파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 위쪽으로 시세가, 에, 당겨지면 굉장히 클 거예요. 여기서는 거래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 가격선은 무주공산이야. 무주공산. 무주공산이라는 얘기는 주인이 없기 때문에 쉽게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요 종목 우리가 꼭 한번 이번에 잡아서 칠월까지 더블 한번 내보는 그런 매매를 꼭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칠월 달에 칠월까지 따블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하는데, 네, 역시 강소기업이 짱이다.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따블, 네, 따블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드리겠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예, 끝까지 매도를 하실 때까지 집중 관리하고 매일 업데이트해서 예, 케어를 해 드립니다. 드립니다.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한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따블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장 주셔가지고 우리 미리 한번 잡아서 어, 대박 한번 내보십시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꼭 매매 잘 하셔가지고 어, 따블기 한번 꼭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